오, 사, 삼, 이, 일.
내려가십시오. 내려가세요. 네. 반갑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내려가십시오.
가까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그 사람이 육십이 되니까 이제 꽉 찬 거야. 그래서
손님이 있을 때는 차량 운전되니 천천히 타십시오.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되는 반대 방향으로 운전대는 타지 마십시오. 운전대니 천천히 타십시오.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되는 반대 방향으로 운전대는 타지 마십시오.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때만 차량 운전대니 천천히 타십시오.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되는 반대 방향으로 운전대는 타지 마십시오.
지금 서울, 서울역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리는 사람이 모두 하차한 다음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때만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 기장 최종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철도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중요한 날입니다.
집이 멀었으면 일찍 나온다는 게
더 빠르고 편리한 지티엑스-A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